안녕. 9박 동안 행복했던 파리. <laughs> 이제 니스로 갑니다. 너무 예뻤었던 숙소였어. 공항으로 가는 열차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에스컬레이터가 있네요. 다행히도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도원은 캐리어를 굳이 내가 들겠다는데도 이렇게 가는 게 편하다면서. 트윗, 도윗. 뭐야, 사기였어. 에스컬레이터 있다고 좋아했는데. <laughs> 이제 파리를 떠나는 마지막 지하철입니다. 캐리어를 꼭 붙잡고 있어요. 힘들어. 네, 공항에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 고생이 많은 도원.
파리 떠나고 니스로 갑니다.
니스로.
좀 더 따뜻한 곳으로 가요.
예.
파리는 지금 막 추워지려고 하는 중인데 니스는 우리나라 제주도처럼 아직 좀 따뜻한 것 같습니다. 반팔을 입고 가보겠습니다.
전 청치마를 입었어요.
안녕.
이제 니스로 갑니다.
니스로 가자. 오늘 파리 하늘이 엄청 맑네요. 니스는 얼마나 날씨가 또 좋을지. 니스에 도착했습니다. 약간 주변 환경이 제주도 같아요. 야자수도 있고. 트램을 타고 이제 교통권을 사러 가겠습니다.
Notre départ est imminent, merci de ne pas bloquer les portes.
다행히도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도원의 몫이 큽니다. 도원이 잘 알아봐줘서 짜증도 안 내고.
짜증이 없는 사람.
말도 안 돼. 잘 참아요. <laughs> 교통권을 구매했습니다. 교통권은 6회권을 구매했어요. 한 번에 1.7유로인데 10회권까지는 안 쓸 것 같아서 6회권만. 도원은 열심히 가는 중. 이 트램 타도 되는 거 아니야? 타볼까? 저 앞에 트램을 과연 탈 수 있을 것인가? 트램은 가버렸다. 제가 길을 전반적으로 좀 찾으면 도원이 디테일하게 찾아줘요. <laughs> 난 디테일하게 찾을 수가 없어. 자꾸 틀려요.
오늘 우리 저기서 산 거 잘한 것 같아.
그니까 저기서 산 거 잘한 것 같아. 여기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서.
사람이 엄청. 우리 진짜 편하게 갈 것 같아요.
도원은 역시 천재야. <laughs> 응?
잘 가고 있어.
Suite aux travaux, la ligne 2 est interrompue, les lignes.
드디어 이제 우리 집 근처 역으로 왔습니다. 눈이 뻑뻑해요.
네.
니스, 예쁘다. 일단 니스의 첫인상은 깔끔해요. 엄청 깔끔한 편.
네, 이제 니스 숙소 근처에 왔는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레스토랑 밖에서 밥을 먹고 있어요. 도원이 절대적으로 이게 편하다고 해서 하는 거임.
<laughs>
난 도와주겠다고 1000번 넘게 말했음.
네, 전 이게 편해요.
그렇지요? <laughs>
양쪽 밸런스를 위해서.
이렇게 약간 운동에 운친 사람이라 이쪽이거든요? 저희는 이제 도착해서 호스트 안내받고 엄청 작은 엘리베이터에 <laughs> 이렇게 몸을 낑겨서 탔어요. 와, 진짜 작아.
타본 엘리베이터 중에서 가장 작다.
고생했어. 아, 이렇게 작았습니다. Happy place.
분위기 어땠을까? 제일 라스트?
이게 우리의 집이다.
<laughs> 여기는 네 바퀴를 돌려야 되네.
와우. 여기가 바로 우리 니스의 집입니다. 엄청 작지만 화이트풍의 깔끔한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다.
맞아, 엄청
예쁘고 깔끔해요. 아, 도원이 예약하게 된 바로 오!
작은 테라스가 있지.
우와! 오! 너무 예쁜데요? 오! 뭐야? 너무 잘했어. 우와. 여기 완전 테라스 맥주 각이다. 매일매일 맥주 and 와인 각.
가성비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았어요.
그래요? 얼만데요, 여기?
하루 17만 원? 다른 데는 진짜 30만 원, 33만 원 막 이랬는데.
니스에서 하루 17만 원. 오늘도 잘 지내봅시다.
네.
편하게 갈아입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제 짐 정리 다 하고 니스 바다 좀 보러 가겠습니다. 바다 보러 갔다가 밥 먹으러 가볼게요. 안녕. 바람이 좀 분다. 해지면 좀 추울 수도 있겠다.
와, 니스의 바다입니다. 날이 흐려서 그런지 그래도 예쁘네요.
저기는 수영복 입으신 분들은 아니고 분만 계셔.
아, 여기네.
아, 여기는 돈 내고 먹는 곳인가 봐.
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커피 마셔도 좋지.
물이 안 차가워요?
니스입니다.
물이 진짜 안 차가워?
생각보다 차가운 그런 느낌이 아니야. 네, 고성 바다 물 색깔이 요즘 이제 해수욕을 안 하시는 분들에 의해서 좀 깨끗해졌다고 해가지고 와봤는데요. 깨끗은 합니다.
이제 외국인들한테 많이 알려져서 외국 사람들이 좀 많아요.
네, 지금 외국분들이 이렇게 또 앞에 레스토랑을 차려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 뜬 날에는 와도 되겠다.
맞아.
동해바다.
안녕, 난 니스다.
저희는 니스를 산책 좀 해보겠습니다. 니스는 아침에 일어나서 조깅 좀 해볼까? 해안가 조깅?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좋다, 여기. 아, 이쪽은 또 진짜 완전 번화가네요.
분위기가 마세나 광장에 왔어요.
여기 마세나 광장입니다. 진짜 넓어요. 이런 데가 있을까 했는데 이런 데가 있네. 아폴로 동상, 오! 요 바닥. 이 바닥이 뭐죠?
예쁘다.
아, <laughs> 맞아.
바닥이 여기.
마세나 광장 좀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와 한 몸이 되어가는 페리. 이게 니스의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파리랑 엄청 다르진 않은 것 같은데 확실히 뭔가 느긋한 느낌이 있어요.
여기 동상들 이렇게 있는데 그 위에 다 새들이 올라가 있어.
여기 위에 있는 동상 머리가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laughs>
갈매기가 똥을 싸놔서.
저희는 밥 먹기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프다. 이따 맛있는 거 먹으려면 좀 참아야겠죠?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간단하게 뭐 먹자.
지금 니스 주변을 걷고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거리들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해피 아워라서 해피 아워를 이용해서 맥주 한잔 마시고 갈까 생각 중이에요.
해피 아워라는 말에 도원이 흥분해서 가던 젤라또 집을 갑자기 안 가고 저기로 틀었어요.
해피 아워 놓칠 수 없다. 파리 도심에서는 해피 아워에 8유로 이렇게 팔던 게 여기서는 5유로밖에 안 하니까.
여기는 게이 바 뮤지컬인가 봐. 근데 여기 hetero friendly라고 써있어. 이성애자들도 게이. 하지만 우린 게이바다. 확실히 파리보다 훨씬 더 느긋하고 개성 있고 이국적이야.
맞아. 이런 작은 상점들도 다 개성이 있어.
거리들.
<laughs> 귀엽다.
이거 뭐야?
인형 가게다.
얘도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엽다. 애기 용품 같은 것들을 파네.
아, 애기 용품이야?
근데 인형들이 많아요.
그냥 어른 용품 아닐까?
아, 다 그냥 모아서 파는구나. <laughs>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예쁘다, 오빠.
여기 둘러보던 중에 이 젤라또 가게를 찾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안에 광장같이 있는데 니스가 과거에 이탈리아였다고 하는데 정말 약간 이탈리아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 여행 가봤을 때 이런 분위기의 작은 광장들이 있었거든요. 오. 여기가 니스에 있는 대성당이라고 합니다.
생크레파라트 대성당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페노치오를 추천받아서 왔는데 세 군데가 있는데
세 군데? 약간 2호점, 3호점인지 아무튼 여기도 사람이 많아서.
자, 여기서 젤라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무슨 맛이죠?
뭐지 이건 로쉐? 마롱, 그 다음에 라벤드. 라벤드.
됐어요. 라벤더를 뽑아먹는 맛인가요?
우와. 무슨 향이 나?
진짜 향이 나네.
짝퉁이 아니네.
맛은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데 달콤한 건 똑같은데 라벤더 향이 진하게 나요.
여기 짝퉁이면 어떡하지 했는데 짝퉁이 아닌데?
맛있는데?
짝퉁이 아니야. 짝퉁이다.
짝퉁이야?
아닌데? 똑같은 데인가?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맛있어요.
그래도 일단 맛있다.
그럼 됐지 뭐.
가자.
밤도 되게 궁금하잖아. 밤 젤라또 맛?
맛있긴 하다. 달달하네.
이미 내 마음에서 짝퉁이 아니야, 이거. 짝퉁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바밤바는 명함도 못 냅니다. 바밤바도 맛있는데. <laughs> 어? 똑같아, 맛이.
별 똑같아? 페레로 로쉐가 생각나서 한번 시켜봤는데.
페레로 로쉐를 그냥 아이스크림으로 먹는. 식당에 가기 전에 맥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 해피아워라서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스텔라가 무려 500잔에 5유로, 6,000원.
아니야. 그거 7,500원?
아, 이거는
1,500원이야, 거의 요즘. 많이 올랐어.
그렇게 싸진 않네요.
스텔라 짱 커.
와, 짠. 맥주 한잔 마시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밤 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흐린 날씨를 커버하는 야경. 거리 가로등도 너무 색깔도 예쁘고 사람들도 엄청
여유롭고
놀려고 다 쏟아져 나왔었어요.
편안해.
다 편안해 보여. 자, 마세나의 광장을 비춰주는 저 무릎 꿇은 대머리 아저씨들.
파리에도
야경은 이렇습니다. 밤이 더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분은 무릎을 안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분은 그러네.
약간 해리 자세인데? 내가 좋아하는 자세.
<laughs>
네, 저희는 프랑스의 부동산을 한번 구경해봤는데요. 여기 지금 349만 유로라고 <laughs> 쓰여져 있어서 얼마죠?
52억 1,000만 원.
아, 여기가 52억 1천만 원이구나.
아, 저
아, 화장실도 5개고, 침대도 5개고, 네, 방이 16개 있는 그런 집인데요.
100평이 넘네요.
이거 나는 화장실은 이렇게 많이 필요 없거든? 화장실은 우리 동원이가 <laughs> 가끔 생각하러 가기 때문에 2개 정도만 하면 195만 유로인데요.
너무 맞아요.
아, 근데 방이 6개나 있어. 아, 힘들어. 어우, 나 이프 좋다, 오빠. 아, 너무 비싸다, 이거. 가자.
걷기만 해도 여기는 그림이야.
엄청 잘 만든 김포 현대 아울렛 같아요.
자꾸 그렇게 환상을 깨지 마세요.
<laughs>
<laughs> 니스는 그냥 거리 하나하나가 다 매력있고 특색 있는 가게들도 많고 뭔가 템포가 느슨해지는 느낌?
파리랑은 확실히 템포가 달라.
맞아. 다른 템포를 가진 휴양 온 느낌이 들어. 이제 식당으로 가볼게요, 다시. 밥 먹으러 갑니다.
있을 수도 있겠다. 니스에서의 첫 저녁 식사. 맛있는 제대로 된 식사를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레스토랑에 와서 처음 시킨 보틀 와인, 병 와인입니다.
새콤하니 맛있어요.
많이 달지도 않고 맛있을 것 같아요. 즐겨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기존에 갔던 미슐랭들보다 훨씬 더 가격도 좋고 부담이 덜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맛집인가 봐.
근데 현지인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
현지인들 맞아.
한국 커플도 지금 한 세 팀 보긴 했는데.
현지인들 많은 것 같아요.
이건 도원이 엄청 먹고 싶어 했던 타르타르고요. 브레드.
먹어보겠습니다. 세비체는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올리브오일 맛이 많이 나요. 생각보다 오일리하고 엄청 새콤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고 부드럽습니다. 맛 자체가. 그리고 안에 양파 절임이랑 같이 먹었을 때 그때 새콤해지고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소고기 타르타르는 말 그대로 육회인데 우리나라에서 먹는 육회랑은 확실히 달라요. 송아지 육회래요. 색깔부터 붉은색의 느낌은 아니고 기름진 부위도 아닌 것 같고 그 향신료 향이 좀 나고 매력 있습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여러분 여기 같이 나온 올리브 먹을 때 씨 조심하세요. 씨. 제가 씨를 씹었는데 레스토랑에서 제일 큰 소리가 난 것 같아요. 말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큰 소리가 나서 약간 옆에 있는 사람 당황한 것 같은 느낌이. 엄청 딱딱하네, 씨가.
네, 이거는 세바스라는 농어 요리입니다.
시바스? 시베스.
시베스. <laughs> 우리가 시킨 거 맞죠? <laughs>
우리 식이 맞아요.
네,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어.
<gasps> 너무 맛있어요. 네, 이 생선이랑 붉은색 리조또, 햄, 양파랑 같이 해서 먹는데 <gasps> 너무 맛있어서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제가 먹고 있어요. 이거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이 요리는 endive를 활용한 요리라고 하는데요. endive는 약간 배추같이 생긴 채소를 endive라고 합니다. 그리고 배, endive 밀푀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디저트입니다. 라이스 푸딩. 이탈리아에서는 이걸 판나코타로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우유 쌀 푸딩이라고 해야 되나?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쌀 맛이 제대로 나네요. 견과류랑.
와, 너무 맛있다. 첫 니스에서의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너무 맛있었어, 진짜.
맞아.
와, 진짜 전식, 후식까지 너무 완벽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123유로가 나왔는데 전혀 아깝지 않았어.
와, 여태 먹었던 미슐랭들보다 훨씬 나았었어요.
너무 맛있었어, 진짜.
네.
충격적이었어. 너무 맛있었어.
많은 걸 느꼈습니다.
어떤 많은 걸 느꼈죠?
일단, 가격도 중요하지만 가격을 뛰어넘는 게 있다.
뭐죠?
서비스, 그리고 분위기. 분위기는 일단 편안해야 돼요. 음식이 너무 어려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오, 맞아.
너무 어렵지 않았고,
우리 처음에 갔었던 그 보타리는 진짜 <laughs> 어려웠어, 좀. 맛있는데 이게 뭐지?
그러니까 먹으면서 내가 느끼는 게 맞나?
약간.
내가 느끼는 게 틀리면 어떡하지? 그런.
오, 세르주 갱스부르가 있어, 여기.
세르주 갱스부르 같은데? 귀가 세르주 갱스부르 아니에요?
약간 갱스부르의 귀를 가지고 있어.
갱스부르의 귀입니다. 여기는 바로 담배 가게입니다.
하여튼 그렇다. 우리 다시 니스의 밤거리로 왔어요. 아, 니스는 진짜 너무 밤거리도 매일이 축제 같은.
일단 약간 연령대만 높지 그 부산의 그 헌팅 포차들 막 몰려있는 그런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물론 분위기는 훨씬 다릅니다.
뭔 소리야, 지금.
훨씬 고급스럽.
헌팅포차가 아니고 이 사람들은 지금 자기들끼리 낭만을 즐기러 온 건데 무슨 헌팅포차야, 오빠.
헌팅포차 취소하고 가게
네, 각자의 이제 휴양과 축제를 보내고 있는 시간이죠. 헌팅포차 느낌도 안 나거든요, 사실.
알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헌팅포차 아닙니다.
제일 마사지를 <laughs> 잘하는 발 마사지사 좀비 도원이요. 이렇게 매일매일 마사지를 해주다니 감동이구나. 그렇지, 좀 더 세게. 잘한다. <laughs> 아, 정경골 그대 마사지. <laughs> 몸을 기대어서 이렇게 정강이를 마사지해주는 기법이구나. <laughs> 으, 아파. 아파. 살살. <laughs>